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으로 가세요. 앞쪽으로 가세요.
총장님도 오시고 어떡하나?
네, 저쪽 끝에 저쪽 박재천 목사님 옆으로 서시면 돼요. 뒤로 가서 서세요.
총장님 저기 국제문화대학원대학교 총장이셔요. 아니 뒤로 서셔야지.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예, 어디 꼭 서시면 돼요.
뒤로.
바싹 붙으세요. 이쪽으로. 안쪽.
문화계통의 유일한 대학원 대학교가 국제문화대학원대학교인데요. 총장님이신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귀한 시간 오셨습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그 모자 쓰시면 안 보여요. 예, 제 됐습니다.
교수님이 앉으세요, 교수님.
자, 여기 보시고요.
아니 저는 괜찮아요.
자, 이쪽 보세요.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왼쪽은 왼손, 오른쪽에 오른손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표정들이 없으세요. 자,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벗고 찍으셔도 돼요.
마스크 벗고. 예.
마스크 벗고 한번. 벗으시면 한번에 다 벗으셔야 돼.
얼굴에 진물이
아니, 이걸 빼세요.
잠깐만 더.
얼굴에서 마스크를 떼세요.
예, 됐죠.
마스크를 빼시라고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빼시라고. 보기 싫으니까. 일단은 자, 앞쪽 보시고요. 마스크를 일단 빼세요. 아니, 다 빼시라고 이렇게.
<laughs> 어제 말씀 잘 안 들으셔. 고집 세신데.
사진이 안 돼서 그래요.
아, 괜찮아. 아이, 가.
자, 여기 보시고요. 자, 활짝 웃어보세요. 하나, 둘, 셋. 아까는 웃음이 안 보이는데 한번 웃어보세요. 하나, 둘, 셋. 지금은 다 얼굴 환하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됐습니다.
잠깐만요. 1분만요. 실은 여기 오신 분들이 뭐 저부터 우리 총장님부터 어디 가서 대접만 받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인사말만 하고 가도 이게 습성이 되는데 한 시간만 있으면 몸이 쑤셔요 지금. 저 한 시간 돼도 몸이 쑤시는데 한 시간만 더 참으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여러분 오늘 오신 분이 21분인데 21명이 친구 만드시면 됩니다. CEO 과정에 1,000만 원 내고 가서 친구 7명밖에 못 사귀어요. 오늘 오신 분들 서로 인사하고 전화도 교환하시고 하고 식사도 하시고요. 그리고 혹시 어느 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교분이 되도록. 그래서 선배님, 저 목포에서 온 아가들이 있어요. 어린애들 아주 우리 박사님 대단히 훌륭하신 거 알아. 다 훌륭해요. 남 안 간다 그러지 말고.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큰 박수로 치고 2부 시작합니다. 자, 큰 박수 화이팅! 우리 저 가수님 노래 한번 해주실래요? 자, 화장실 다녀오시고요. 커피도 드시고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제가 앉아서.
자, 감사합니다. 자, 이리 오셔서 자, 노래도 부르고 앞으로 30분 동안 재밌게 놀겠습니다.
가셨는데
예, 예.
아니, 가서 안 나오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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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한테 요구를
아이 대단하셔.
죄송합니다.
지금은 최대한.
예, 예, 아이고, 예.
지금이라도 와서 도와주시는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하시는 거예요. 국민당.
자, 빨리 오세요.
아, 예, 예.
오시고 오실 때 서로 명함도 교환하시고 오시면 돼요. 자리를 바꿔 앉으셔도 괜찮아요.
오셔야 돼.
오세요.
아, 그러니까 오시 정치해야 돼.
자, 송보 원장님, 원장님 들어오셔야 돼요. 정 목사님, 거기 정 원장님 사무실 한번 가세요. 나중에. 네. 박 목사님도 오시고, 박재천 목사님 이리 오세요.
선생님 이거 받으셨어요?
마포 가수 나의 성취 이리 오세요. 들어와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모임이 처음이라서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빨리빨리 하면 30분 내로 끝내서 우리 식사하러 갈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엔 20명을 초대했는데 27명이 오셔가지고 막 소리 지르는 바람에 1시간이 더 늦어져 갖고 식사를 못 하신 분이 많아요. 정말 죄송한데 오늘은 그런 사례가 없도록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좀 꺼내주시겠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4장짜리가 교과서인데요. 전번 시간에는